아이 놀이방은 마치 작은 전쟁터 같습니다. 정리하고는 담을 쌓은 아들인데요. 그래서 방법을 바꿔봤습니다. 정리함이 아니라 장난감으로요.
마피? 맞지? 오, 잘하네?
재료는 다이소에서 산 클레이와 천원짜리 유리병만 있으면 됩니다. 이 유리병 왠지 레고 머리를 닮지 않았나요? 노란색 클레이를 잘 반죽해서 유리병에 붙여주면 되는데 근데 생각보다 잘 안 붙네요. 그럴 땐 당황하지 않고 글루건으로 접촉면을 고정해주면 됩니다. 이것마저 실패하면 이번 영상은 그냥 없던 일로. 평평한 면을 만드는 게 생각보다 그리 간단하진 않습니다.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조금은 울퉁불퉁해도 좋습니다. 인생에도 굴곡이 있듯이 클레이에도 굴곡이 있는 게 좀 더 자연스럽습니다. 뭔 소리래? 이맘때쯤 아이들은 한창 어지럽히면서 놀 나이인데요. 나름 스스로 정리하는 습관을 길러주기 위해 노력 중이지만 사실 쉽지 않습니다. 그러다 문득 생각이 든 게 정리 안 하는 아이를 고치려고 하지 말고 정리하고 싶게 생긴 물건을 보여주자였어요. 아이가 좋아하는 건 장난감이니까 정리함을 장난감처럼 만들면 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. 그 취지로 저번에는 커비를 만들었고 이번에는 레고 머리를 만들고 있습니다. 커비를 만들고 나서 스스로 정리하는 습관이 완벽하게 생긴 건 아니지만 계속 하다 보면 좀 나아지지 않을까요? 레고 머리를 선택한 이유는 만들기 쉬워서가 아니라 아이가 레고 블럭을 엄청 좋아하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천원짜리 유리병과 클레이 같은 저렴한 재료만으로도 충분히 재밌는 걸 만들 수 있다는 것도 영상을 통해 보여주고 싶었어요. 스터드가 좀 넓긴 한데 정수리 쪽은 유리병 입구 그대로 살려줘서 색연필을 많이 꽂을 수 있게 하려는 숨겨진 의도가 있습니다. 아무리 봐도 뭔가 어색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는데요. 결국 저는 추가 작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지출을 반복합니다. 시청자분들이 보시기엔 대충 노란색 클레이만 덕지덕지 붙이고 얘 뭐하는 건가 싶으시겠지만 사실은 엄청난 고뇌와 디테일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은 사실이 아닙니다. 이 정도면 마무리해도 될 것 같은데요.
걸리면 거짓말이.
이제 얼굴을 그려주면 됩니다. 저는 근본을 좋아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얼굴 표정도 근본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연필로 스케치해주고 펜으로 덧칠해주면 완성입니다. 자, 이제 진짜 완성인데요. 어째 관우가 떠오르는 건 기분 탓이겠죠? 솔직히 모양도 단순하고 색깔도 하나만 사용하면 돼서 쉽게 봤는데 얕봤다가 큰 코 다쳤던 작업이었습니다. 아무튼 아이에게 전달해보고 앞으로 사인펜이나 색연필을 잘 정리할 수 있도록 알려줘 볼게요.
아빠가 이거 색연필 정리할 수 있는 새로운 통 하나 만들었는데 아빠가 보여줄까? 기대되니? 기대되니? 뭐라고?
커피가 아니라고.
어, 이번엔 컵이 아니고 이번엔 레고 머리야. 빠바바. <laughs> 레고 사람 머리.
흥미로울 때 나오는 아들 표정이 있는데 지금은 꽤나 흥미로운 상태입니다.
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다가 색연필 꽂아서 정리하는 거야. 를 꽂는 거거든. 어, 정리 잘하네? 색연필 엄청 많이 들어가지.
오, 잘하네? 거의 모든 색연필이 다 들어갈걸?
머리가 커.
뭐라고?
머리가 커서.
머리가 커서?
응. 머리,
머리가 커서 다 들어가긴 해.
이 정도만 해줘도 엄청난 발전인데요.
좀 더 힘을 내! 한번 흔들, 이렇게 흔들면은, 이렇게 하면은 더 들어갈 수 있어요. 공간 엄청 많지? 봐봐요, 공간. 여기 공간에 넣는 거야.
사실 이 시기의 아이들이 완벽하게 정리까지 한다면 그게 더 이상한 거거든요.
잘한다.
응, 머리가 너무 많.
아무튼 다음에는 또 뭐를 만들어주면 좋을지 생각하며 이만 마무리해보겠습니다.
음. 나눠서 꾸미는 거야.
시청 감사드리고요. 여기까지 파파클레이였습니다.
잘했네?
만들어서 좋았다.
우와, 노홍이 엄청 정리 잘했어.
고.
뭐야, 이게?